하잖아?
야, 근데 운빨 돌격대 진짜 나 너무 많은데, 이거? 야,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이거 올려도 돼?
뭐?
어, 이거 올려도 돼? 영상 찍고 있는데? 어? 올려도 돼? 오케이, thank you. 올려도 된대. 네. 가자.
영상?
어, 영상 진짜 어, 나 유튜브 하고 있어.
너 유튜브 하고 있어? 내가 추천, 그러면 그거 그냥, 그 제목은 친구가 추천해준 게임인데 개재밌네 하려고?
어, 오케이, 어, 딱 좋아. 오케이. 야, 너 이제부터 제목 너가 다 정해줘.
<laughs> 내가 뭐 편집자야? 그러면 다음 영상
가자! 야, 너, 야, 어떻게 해서든 날 못 이겨.
근데 그 친구가 추천해준 게임인데 개재밌네. 다음 영상은 운빨 돌격대 개재밌네 어때?
오케이. 보스전 이기자! 아, 이거 아직 보스전 아니구나. 9라운드구나. 아.
정리호가 소환.
와, 야, 녹아버린다니까, 그냥? 지금 이게 학교인데!
야, 왜 이게 왜
학교인데! 가자! 우리 팀!
그러면
우와, 야, 보스도 녹여버려. 야, 녹아버려. 와! 야, 미쳤다.
아, 일단 보안관만 나오면 되는데.
야, 나 여기 처음 와봐.
야, 그쪽부터 이제 좀 어려워지게 될 거야.
너무 쉬운데요?
보스가 개어요. 야, 한 조각 한 개로 못 써.
야, 체력이 40K가 넘어.
체력이 2분을 넘는다고?
어, 40K를 넘어. 체력이.
근데
봐봐, 40K가 넘어.
그 운빨 돌격대 근데 그 운빨 돌격대 개재밌네가 아니고 그냥 영상 그냥 그거 이름을 그냥
와, 미끄럼틀. 아, 아우.
와, 정연이다.
야, 이거 거의 개재밌어.
그냥 운빨 돌격대가 아니야.
야, 환불금액 2.
이 게임이 운빨 돌격대인데 겁나 재밌어요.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하는 거 어때?
그러면 게임 추천이니까 유료 광고. 아, 왜?
정현아, 너
아니?
이승민 니 다진다고.
어?
이승민 니 다진다고.
아, 나 그냥 태권도 어제 놀러 갔거든? 아, 그냥 놀러 간 건데? 소율이는 다니는 걸로 알고 있나 보다. 나 그리고 소율이 있어서 안 해. 이겨라! 와, 야, 그냥 팍! 컷!
안 놀 거임?
야, 놀 거면 내가 지금, 야, 내가 안 놀 거면 지금 집에 가고 있지. 내가 여기 있겠냐?
<laughs> 내 보물이로 어떤데?
뭐라는 거야? <laughs>
컴퓨터에서 받은 보물 100개.
야, 와!
왜?
이야!
어디?
진짜 세.
이거가 진짜 진짜 연이 들어갔어 나 이거.
진짜 세고 진짜 좋아. 이거.
이빨 좀 먹게?
아, 운빨 돌격대야. 돌격대. 운빨 돌격대.
짬.
짭 아니야.
네?
에이!
오빠 좀 회사에서 만든 신게임이야. 왜 난 잘 몰라.
야, 우리 팀에 체력 더 없었는데 이겼어.
이런 새끼. 방송 중?
어! <laughs> 뱃살. 나는 봤다, 너의 뱃살을.
나는 봤다 너의 썩은
나는 봤다, 너의 입냄새를.
나는 봤다 너의 겨드랑이 냄새를.
아니, 진짜 맡아볼래?
아니 그냥 그 다른 냄새는 두 개, 그 한 개는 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.
나는 봤다, 너의 트름 소리를. 오케이. 야, 근데 여기서, 야, 여기서.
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. 추천. 이러는 거 어때?
오케이. 야, 근데 여기서 뭐가 제일 좋아?
장비 획득이 죽을걸? 그거 그 신하한테 장착하는 거야. 합체, 합체, 합체.
신화. 아하! 아하!
정윤아. 부정.
야, 내 이름 알려주면 안 되지.
왜?
내 이름 부르면 안 되지.
정연. 정.
어허. 야, 너가 살쪄서 그런 거야. 뻥이야, 뻥. 아, 진짜 미안해.
야, 그 누가 해봐.
야, 그거 원래 이래. 방금부터 그랬어.
야.
휴지?
오, 야, 스릴, 스릴. 주정현 봐봐, 스릴. 스릴.
스릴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
아주 개느린 스릴.
<laughs> 야, 보스전!
야, 나도 다음에 보스전이야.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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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아치 아니야?
근데 이건
야, 야, 나 이거 못 이겨.
야,
아이.
이건 진짜 좋거든? 한번 봐봐. 이거 하는 거 한번 봐봐. 진짜 강하지?
야, 어차피 강해도 나 지금 지고 있어. 녹아. 에이, 안녕.